가끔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나보다 잘난 사람이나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이 있으면 시기와 질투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저 사람 어딘가 성격이라도 문제가 있을 거야. 뭔가 문제가 있겠지. 이렇게 그 사람을 폄하하기도 하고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런 시기와 질투는 나의 만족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나에게도 상처가 되어버립니다. 나의 마음의 평안을 잃게 만들고 나에게 시기와 질투심만 가득 채워지게 만들어 나를 자존심이, 자존감이 낮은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이는 그 사람과의 관계 악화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공동체의 분열까지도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이 시기와 질투 가운데 쌓여있는 우리 아론과 미리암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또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하여야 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인을 취하였으므로 마리암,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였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십보라 말고 또 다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것이지요. 이에 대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였습니다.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여서 비방을 한 것인지, 그 여인이 구스 여인이라서 비방을 한 것인지, 아니면 아내를 또다시 맞이한 그 상황에 대해서 비방을 한 것인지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비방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그들의 불만은 모세가 결혼한 것으로 시작을 하였는데 생뚱맞게 모세의 권위에 대한 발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은 표면적으로는 모세의 결혼에 대한 것이었지만 실상은 모세의 권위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에 대한 시기와 질투였습니다. 이는 모세의 권위에 대한 도전이었으며 또한 자신들의 권위를 세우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너만 하나님 앞에 특별한 권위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아론과도 함께 하시지 않냐? 너만 우리의 대표이고 너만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지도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 혹은 사회에서, 일터에서 어떤 사람이 나보다 주목을 받고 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때, 승진을 하게 될 때 우리는 그것을 기뻐하기보다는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왜 저 사람만 인정받지? 혹은 나도 저 사람처럼 충분히 잘 할 수 있는데 나에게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을 뿐이야 라는 마음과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발전이 되게 되면 결국은 그 사람을 비판하거나 헐뜯게 되고 그 사람의 성과에 대해서 폄하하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사람의 역할과 권위 자체를 무시하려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마음은 우리 자신을 해치고 공동체를 분열을 시키고 맙니다. 시기와 질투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과 기쁨을 잃게 되고 관계는 상처를 받고 공동체의 화합은 깨어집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이러한 시기와 질투의 근본적인 문제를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위치와 역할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미리암과 아론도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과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며 다른 사람의 역할과 성공을 인정하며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시기와 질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역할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평안을 경험하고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함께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혹시라도 이러한 시기와 질투가 자리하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고 회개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충실하며 함께 공동체를 세워가는 기쁨이, 기쁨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아론과 미리암의 모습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하나님께서는 직접 개입하셔서 이 세 사람을 회막으로 부르시고 모세의 특별한 위치를 확인시켜 주십니다. 이 온유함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아나우로 겸손, 온유, 낮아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권위나 지위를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가짐을 나타냅니다. 모세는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난하는 가운데서도 그는 스스로를 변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같이 상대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에 대해, 이에 대한 판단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자신의 권위를 스스로 드러내지 않고 상대와 똑같이 비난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맡긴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처럼 온유함은 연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모세와 같냐? 모세처럼 겸손하게 나를 온전히 의지하는 자들이냐? 너희 지금 모습만 보아도 너희는 온유하고는 거리가 멀다. 너희의 권세를 세우기 위해 지금 모세를 비방하는 그 모습이 지금 온유하고는 거리가 먼 모습이라는 모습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지자에게 환상으로 꿈으로 나를 알리고 나의 뜻을 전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간접적으로 부분적으로 보여주는 계시인 것입니다. 아론과 미리암은 이러한 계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분명히 그들도 이렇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를 근거로 해서 모세를 비방하는 것입니다. 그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느냐? 너와 나, 내가 다른 점이 무엇이 있느냐? 나도 너처럼 말씀을 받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모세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에게는 이렇게 간접적으로 계시를 주지만 모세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직접 친밀하게 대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충성된 종임을 강조하시며 모세와 하나님 그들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이는 모세가 자신의 힘으로 세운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권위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하나님의 은사와 맡겨진 사명에 따라 충성되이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시기할 수 있습니다. 마치 나보다 잘난 사람, 나보다 성공한 사람을 보면 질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주신 역할과 은사를 비교하며 불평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모세처럼 특별한 역할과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역할에 감사하며 충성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이러한 비방은 단순히 모세 개인을 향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한 것입니다. 왜 이 권위를, 이 권위에 대한 도전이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었을까요? 이 권위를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이 권위는 모세 스스로가 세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시고 그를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세의 지도자로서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은 모세를 세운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이와 같은 일이 종종 일어납니다. 목회자의 권위가 무시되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설교를 비판하며 목회자를 깎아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목회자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가르치는 자의 자리입니다. 선지자와 같지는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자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권위는 존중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물론 무조건적인 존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욕심을 위해 사역을 한다면 그에 대한 정당한 절차와 교회의 지혜로 문제를 해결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러한 비판으로 그 권위가, 목회자의 권위가 무너진다면 이 교회가 온전히 세워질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왜? 그 말씀의 권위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존중하고 그 권위 아래에서 겸손히 순종하며 교회의 화합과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여야만 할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이렇게 모세의 권위에 도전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미리암의 나병입니다. 본문에선 분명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벌을 받은 사람은 미리암만이 나병에 걸렸습니다.
이 사실로 보아 이 비방을 주도한 것은 바로 미디아, 미리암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권위와 그분이 세우신 질서를 무시하고 도전하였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세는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시고 세우신 지도자입니다. 이러한 지도자를 향한 그녀의 불만과 불평은 단지 모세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명령에 대한 도전이었기 때문입니다. 미리암의 나병 사건은 하나님께서 질서와 권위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역할과 책임을 존중하며 화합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를 어기고 불평과 불만으로 공동체를 분열시키려는 마음은 결국 하나님의 질서에 대한 도전이 되며 이는 우리 자신에게도 해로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서 겸손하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 삶과 공동체는 하나님의 평안과 질서 가운데 더욱 건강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모세는 자신을 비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미리암을 고쳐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는 모세의 온유함을 보여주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권위에 대한 도전과 비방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에 대한 직접적인 보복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며 하나님의 이 모든 것을 공의롭게 해결하여 주실 것을 신뢰하며 나아갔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거나 불공평한 비난을 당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직접 그 상황을 해결하려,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공의와 은혜를 신뢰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라. 우리의 염려와 걱정 그리고 시험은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손길을 통해서만 해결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처럼 온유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우리는 이 하루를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비난이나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는 그에 맞서서 보복하려고 애쓰는 대신, 그를 같이 비난하고 비판하고 애쓰는 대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사랑으로 사랑으로 섬기며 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본분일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과 불의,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그저 이 하루 주님이 맡겨주신 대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돌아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모세의 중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미리암을 이레 동안 진영 밖에 머물게 하십니다. 이는 공동체를 위함입니다. 공동체의 분란을 일으키고 갈등을 조장한 미리암에 대한 경고이며, 이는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그녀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리암이 다시 복귀할 때까지 행진하지 아니하고 기다렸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에 벌을 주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회복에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미리암이 회개하고 다시 공동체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고, 공동체는 그녀를 기다리며 포옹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공동체가 분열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는 것은 많은 사람 때문이 아니라 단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권위와 질서에 대해 우리는 순종해야만 합니다. 이 질서는 목사나 교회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질서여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권위와 질서에 순종할 때 공동체는 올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교회는 세상의 법과 공리주의의 가치관과는 다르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상은 다수의 행복을 위해 소수의 희생을 정당화할 수 있지만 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소중히 여기며 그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다리고 돌봐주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한 마리 잃은 양을 찾으시는 목자의 비유처럼 교회는 한 사람의 잘못이나 낙오에도 귀를 기울이며 회복의 기회를 제공하고 사랑으로 품는 곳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질서에 순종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품으며 회복과 치유를 위해 기다릴 줄 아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서로를 세우고 그 사랑을 통해 교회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시기와 질투는 하나님의 질서를 위협하고 분열을 초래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역할과 위치를 인정하고 그것을 충실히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신뢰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공동체를 세우실 것입니다. 이 시간 예배 가운데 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모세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며 겸손히 섬기며 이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권위와 온유함에 대해 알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여 모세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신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때때로 시기와 질투의 마음으로 인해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공동체 안에서 분열을 일으키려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우리에게 맡기신 위치를 기쁘게 받아들이며 주님 맡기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순종하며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교회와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미리암과 아론에게 나타내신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회복하신 것처럼 우리 공동체에도 회개와 용서 그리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은혜와 회복, 은혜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의 기도처럼 우리도 사랑과 은혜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교제 위로 충만케 하심이 모세와 같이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공동체를 사랑으로 섬기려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리고 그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